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졸업생들이 어느 정도 취업했을까요? 이와 관련해서 잡코리아에서 어, 조사했습니다. 잡코리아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사 년제 대학 졸업생 칠백육십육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바에 의하면 정규직 취업이 이십이 점 칠 퍼센트, 비정규직 취업이 십칠 점 사 퍼센트, 미취업이 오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졸업을 앞둔 상황에서도 어, 취업 성공이 이십이 점 칠 퍼센트라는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어, 또 다른 자료를 보면요. 아, 이건 아니군요. 음, 자료를 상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잡코리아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졸업생을 칠백육십육 명을 조사했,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 미취업이 오십구 점 구 퍼센트, 그 다음에 정규직 취업이 이십이 점 칠 퍼센트, 비정규직 취업이 십칠 점 사 퍼센트입니다. 비정규직에는 체험형 인턴, 파견직, 계약직, 체험형 인턴, 파견직, 계약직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다섯 명 가운데 한 명인 이십이 점 칠 퍼센트만 어, 정규직으로 취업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전공 여부를 살펴보면 전공을 살린 경우가 어, 육십육 점 일 퍼센트가 어, 전공 분야에 취업했는데 이공계는 칠십오 점 오, 예체능은 칠십 점 삼, 자연계열이 육십이 점 구, 경상계열이 육십이 점 팔, 인문계열이 오십일 점 구. 그럼 여기서 빠진 게 이제, 에, 사회과학 계통이나 아, 이런 쪽이 빠져 있네요. 그래서 음, 계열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 이공계 예체능은 굉장히 높은데 인문계열과 경상계열, 자연계열은 낮다. 그런 걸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신입사원들의 첫 회사 만족도는 이십육 점 사 퍼센트이다. 불만족이 이십 점 팔, 아직 모르겠다가 오십이 점 팔. 그래서, 어, 만족이 전체 이십육 점 사 퍼센트로 그렇게 만족도가 높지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불만족하는 이유는 이십 점 팔 퍼센트인 가장 큰 이유는 복수 응답의 결과 연봉, 연봉이 낮다. 그다음에 업무를 배울 수 있는 선배나 시스템, 멘토랄까 튜터랄까 이런 쪽이 업무를 배울 수 있는 선배나 시스템이 안 돼 있다가 삼십일 점 삼, 업무 강도가 이십팔 점 일, 조직 문화가 십오 점 육. 그래서 조직 문화 익숙해야 되겠죠. 업무 강도를, 어, 좀 줄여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업무를 배울 수 있는 선배나 시스템을 갖춰야 되겠죠. 연봉, 연봉을 연봉 업무를, 그래서 연봉이라든지 업무 강도는 좀 줄여야 되고 연봉은 높여줘야 되고 업무 강도를 배울 수 있는 선배나 시스템 등을 좀 지원해야 되겠다 이런 겁니다. 조직 문화가 신입 직원에게 유리한 쪽으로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대학의 전공별로 인문계열이나 경상계열 이런 쪽에 자기 전공을 찾아가지 못한 사람에 대한 대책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대학생들 세 명 가운데 두 명은 자기 전공 분야로 가지만 세 명 가운데 한 명은 자기 전공 분야 아닌 분야로 가고 있다. 그리고 비정규직이 십칠 점 사, 그 다음에 정규직이 이십이 점 칠 퍼센트이고 어, 나머지 오십구 점, 어, 열 명 가운데 여섯 명이 취업이 안 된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월까지 예, 이런 상황을 고려하여서 좀 더, 어, 대학교 졸업한다고 졸업이 곧 취업이 아니고, 어, 지금 열 명 가운데 여섯 명이 대학을 졸업하고도, 어, 취업을 하지 못한 상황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적절한 어떤 지원책이 마련되어야 하겠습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잡코리아에서 비슷한 자료로 취업 준비생들의 팔십사 점 오 퍼센트가 취업 정보 수집에 어려움을 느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엠지세대 구직자 오백칠십육 명을 대상으로 어떤 정보를 수집했는지 모르겠다. 삼십팔 점 사. 정보를 얻을 선배가 없다. 삼십육 점 팔. 취업 스터디를 하지 않아서 삼십육 점 일. 자격 지역별 정보 편차 때문에 이십오 점 칠. 취업 사교육을 하지 않아서가 십육 점 육. 이렇게 예, 잡코리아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더 이 선배라든지 그다음에 어떤 정보가 준비되는지 그런 컨설팅이라든지 정보 제공 이런 쪽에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사교육이 아니더라도 공교육 그 차원에서 적절한 정보에 대한 판단이라든지 그다음에 정보를 믿을 만한 정보를 제공하는 어, 선배가 아니라도 기관이라든지 이런 쪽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취업 정보 수집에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특히 취업은 정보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쪽에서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어떤 정보가 필요한지, 그다음에 취업에 관한 정확한 안내자라든지 그런 쪽이 사교육이 아니고 공적인 영역에서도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대학교 졸업생들, 이 졸업 직전까지도 사 년제 대학생들, 어, 다섯 명 가운데 한 명만이 정규직 취업이고, 어, 여섯 명이 취업을 하지 못한 상황이다라는 것을 알고 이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